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 주제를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는요, 구원의 복이 무엇인가? 은혜 받는 구원, 은혜로 받는 구원, 죄 용서받는 이 구원의 복은 무엇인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인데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받는 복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아니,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받은 것도 복인데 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하는 건 어떤 복을 의미하는가? 세 번째는요, 구원받은 성도들이 구원받은 이후에 받는 저주는 무엇인가? 그 저주는 혹시 우리가 이미 받은 구원이 취소되는 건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구원의 복이에요. 죄 용서받는 복. 자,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구원받고 죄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 가는 거는 우리가 한 일이 하나도 없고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자, 에베소 2장 8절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조차도 여러분의 자발적인 의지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조건 하나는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예수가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고 나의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서 하늘나라 가셨고 이제 그분이 나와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 얻을 수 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러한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에 구원을 이루신 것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구원의 복은요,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어요. 신분의 변화다. 신분의 변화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전에 우리는 죄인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는 죄인에서 의인으로 신분이 바뀌어버립니다. 죄인으로 있었는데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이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구원을 신분의 변화라고 설명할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구절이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해요. 또 구원을 위치의 변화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구원받기 전에 저희들의 자리는 뭐였냐면요, 멸망의 자리였어요. 그냥 내버려두면 멸망받는 자리에 있었는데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영생의 자리로 우리를 바꿔주셨어요.
구원받기 전에 저희들이 있었던 자리는요, 저주의 자리였어요. 그 저주의 자리에서 어느 자리로 왔냐? 자녀라는 영광의 자리로 우리를 옮겨주셨어요. 대표적인 구절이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시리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는 것이에요. 자, 구원은 저와 여러분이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천국 백성이 된 것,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 그것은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한 건데 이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에요. 자, 구원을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계획하시고 그 구원을 어떻게 실행하셨고 그 구원을 어떻게 완성하셨는지 에베소 1장 말씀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 1장 3절이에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신령한 복, 구원의 복이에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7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그것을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걸 실행하셨어요. 11절로 넘어갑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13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자, 13절 이 말씀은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예정하셨어요. 설계하셨어요. 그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실행하셨습니다. 그 구원을 누가 보장해 주시냐면요, 성령께서 너희들 죄 용서 받아서 너희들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도장을 꽝 찍어 주셨다는 거야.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라는 말이 그거야. 됐어. 너는 이제 approve 됐어. 넌 하나님의 자녀야. 자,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계획하셨어요. 예수를 통해서 실현하셨어요. 그것을 누가 보증해 주세요? 누가 확인해 주시고 인정해 주세요? 성령님이요.
우리의 구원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실행하시고 완성하신 거예요. 구원은 이례적인 사건이지만 영원하고 완전한 구원입니다. 인간의 구원은요, 인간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았어요. 성경을 보십시오. 인간의 구원의 이야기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요, 자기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이십니다. 왜? 인간의 죄를 대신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요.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저를 구원하시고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요, 자신의 아들을 대신 죽이셨어요. 그리고 너는 죄 없다. 하나님이 저에게 너는 죄 없다라고 인정해 주셨어요. 성령을 통해서. 그런데 저의 구원의 마지막 완성을 저에게 맡기셨다고 가정해 보세요. 앞으로 네가 내 말을 잘 듣는지 안 듣는지 내가 지켜보고 마지막에 너의 구원을 내가 확인해 줄게 라고 하신다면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한 사랑일까요? 하나님이 저에 대한 구원은요, 계획하시고 실행하시고 끝까지 완성해 주시는 분이랍니다. 왜? 그것이 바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완전하고 변함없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가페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을 구원을 시작하신 분이 구원을 완성하신 분이다라고 분명히 믿고 해석을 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한 번 선택한 사랑을 취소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빼앗아갈 수 없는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로마서 8장 39절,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요즘 이런 말이 있어요. 유보적 칭의론이라는 말이 있어요. 유보적 칭의론을 쉽게 설명하면요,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고 우리가 천국 가는 거는 죽을 때 돼서 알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죽을 때 가봐야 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예수를 죽게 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를 죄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최종적으로 확인되는 때는 죽기 바로 전이다라는 거예요. 왜? 죽기 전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하나님이 다 평가하신 다음에 그래, 네가 구원받을 만해. 그런 사람은 의롭다고 인정받고 천국 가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하고 천국 갈 수 없다라는 이런 주장이에요. 이 말이 정말 맞다라고 한다면, 자, 이런 것을 한번 가정해 봅시다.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언제 죽을지 아무도 몰라요. 언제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서 세상을 떠날지 몰라요. 우리가 자다가 그냥 하늘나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유보적 칭의론을 우리가 인정한다라고 했을 때, 자, 제가 5월 달에는요, 정말 성령 충만해서 매 시간 말씀 읽고 매 시간 기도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했어요. 제가 늘 찬송하고 내가 마치 성령 충만해서 천사처럼 살았어요. 그런데 6월 들어서자마자 갑자기 제가 몸이 약해지고 마음도 약해지고 인간관계에서 막, 예? 이상하게 일이 틀어져가지고 미워할 일이 생기고, 예? 그래서 그 상대방은 막 욕하면서 짜증내면서 그렇게 잠자리에 들었어요. 기도도 안 되고 화가 나가지고 막 미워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죽었다고 합시다. 그럼 저는 지옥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나라 가고 천국 가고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종합해서 그 결과로 간다면, 우리가 선하다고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선한 것의 총량은 얼마만큼 채워져야 되는 겁니까? 10가지의 기준이 있다고 했을 때 10가지 다 그 기준에 만족이 돼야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요? 아니면 9가지까지만 해도 됩니까? 그러면 내가 9가지를 언제까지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그 기준은 또 누가 정하는 겁니까? 세상에 그 어느 사람이 구원받았다 하더라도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을 100% 정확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지키고 안 지켰는지 그 마음속까지 누가 그걸 평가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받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우리에게서 시작되고 우리에 의해서 실현되고 우리에서 완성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시작됐고 실현됐고 완성될 수밖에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계획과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받은 구원의 은혜는요, 하나님이 시작한 것이고요. 그 은혜는 누가 붙잡고 이끌어 가시고 완성하시냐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예요. 그럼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이요. 그럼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는 어떤 복을 받는 것인가요? 구원받은 이후에 성도들이 받는 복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보너스와 같은 축복입니다. 구원은 선한 행위를 위한 출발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요, 구원을 이루기 위한 조건도 아니고요. 순종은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는 그러한 조건 내용이 아닙니다. 순종했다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우리의 구원이 증명되는 것이에요. 아까 에베소 2장 8절 말씀 읽었는데요. 에베소 2장 10절에 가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이유와 목적은요, 이제 선한 일을 하면서 살라는 것이에요. 그 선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 기뻐하신 일, 하나님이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에요. 그런데 종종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우리의 삶이나 다른 사람의 삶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 선한 열매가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구원받은 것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제대로 증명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두 가지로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성숙의 문제입니다. 구원은 받았는데 아직 성숙해지지 않은 거예요. 아직 성숙해지는 과정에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이 성숙의 속도가 빠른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이 성숙의 속도가 굉장히 늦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은 분명히 구원받았어요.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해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근데 아직도 선한 열매를 맺기에 부족한 거예요. 성숙함이 아직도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성숙함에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또 하나는요, 구원의 문제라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았다고 말은 하는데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어 하지 않아요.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깁니다. 그리고 아무런 부담이나 죄책감을 느끼지 않아요. 그렇다면은 그 사람은 구원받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기는 구원받지 않았는데 속으로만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구원받은 확신이 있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반복적으로 불순종하면서 살겠습니까? 성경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도전하고 권면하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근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만 해도 복을 주겠다는 말씀이 시편에 있어요. 묵상하기만 해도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삶 속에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은요, 순종의 결과예요. 내가 순종을 했더니 하나님이 시작하신 구원이 완성이 되어 가는구나가 아니라 이미 완성해 놓으신 구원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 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주시는 실제적인 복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건강의 복이 있어요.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요. 마음의 평안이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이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주시는 복은요, 정말 다양합니다. 정말 다양해요. 소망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과 평안을 누려요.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복을 너무 제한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돈 많이 버는 것만 하나님의 복으로 자꾸 생각하려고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복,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늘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일상 가운데 누릴 수 있는 실제적인 복들이에요. 그 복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요. 구원받은 성도들이 구원받은 이후에 받는 저주는 우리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저주라는 단어 자체가 어감이 안 좋아요.
저주라는 단어는요, 오늘날 우리들이 이해하기 편한 적절한 단어는요, 징계입니다. 징계. 구원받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받는 저주는요, 말씀을 불순종할 때 하나님이 야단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요, 불순종하는 자에게 징계를 하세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성도들이 당하는 징계요, 저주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대부분 하나님의 징계는 성도들 자신이 행한 일의 결과입니다. 갈라디아 6장 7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살다 보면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라는 게 있어요. 이 고난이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그래서 그 고난을 애매한 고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애매한 고난이 있죠. 어떻게 우리들이 삶에 당하는 고난과 고통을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대부분 우리가 겪는 어떤 아픔이나 실패와 실수들은요, 우리가 한 일에 대한 결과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하나님이 저를 훈련시키시려고 이렇게 어려운 일을 주셨어요. 자세히 보시면요, 하나님이 어려움을 준 게 아니라 자기가 잘못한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 심어놓은 것에 대한 결과인데 괜히 거룩하게 표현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원래 저희들을 축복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자, 불순종과 구원의 관계를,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 여러분 분명해 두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허락해 주신 참된 구원은요, 인간의 불순종으로 절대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반복적으로 불순종하면 그때 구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드러나는 것이죠. 정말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반대로 정말 구원받은 성도들이라면요, 하나님 말씀 앞에 늘 거룩한 부담을 갖고 살게 되어 있어요. 좋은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나는 은혜 받았어. 나는 구원의 은혜를 받았어. 그런 확신을 갖고 살아요. 그런데 무의식적이든 의식적이든 하나님 말씀을 그냥 늘 무시하면서 살아요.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했던 나는 상관없어. 하나님 날 구원했으니까 내가 멋대로 살아도 돼. 그리고 계속 살아요. 그런데도 아무런 어려움이 없어요.
아무런 불편함이 없어요. 마음에도 불편함이 없고 삶에 어떤 어려움이 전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요, 구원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 성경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잘못했을 때 징계하는 분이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6장 6절이요. 12장 6절이요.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것은 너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주께서 너를 채찍으로 때리시는 것은 네가 하나님의 참 자녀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자식 키워봐서 알잖아요. 내 자식이 내 말을 안 들으면요, 잔소리를 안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정말 나쁜 일을 하면요, 야단을 쳐야 돼요. 근데 만약에 잔소리도 안 하고 야단도 안 치자면요, 그 자식은 내 자식이 아니에요. 내 앞집에 사는 집의 자식이 무슨 나쁜 짓을 했던, 뭐 못된 짓을 했던, 그 때문에 저는 속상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굳이 그 사람에게 가서 그러면 안 된다, 잔소리하고 너는 매 좀 맞아야 되겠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럴 이유도 없어요. 저의 참 자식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을 때 불편함을 느껴야지 정상이라니까요. 야단을 맞아야지 그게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증거예요. 제가 이 디모데후서 2장 13절 이 쉬운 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합니다. 비록 우리는 신실하지 못할지라도 주께서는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십니다. 그것은 신실한 속성을 지니신 주께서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자녀를 징계하신 이유는요, 약속 때문이에요. 뭐요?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줬다. 내가 너희의 구원을 완성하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를 야단쳐서라도 때려서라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셔서 그 구원을 완성해 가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구원의 약속을 끝까지 이루어가세요. 그 이루어가지는 과정 중에 뭐가 있냐면요, 너 잘못했어. 너 그러면 안 돼. 야단 맞아. 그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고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불순종은 구원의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다시 반복해요. 참된 믿음은 반드시 순종이라는 열매가 있어요.
야고보서 2장 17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불순종이 반복돼요. 불순종이 의도적이에요. 불순종하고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회개하지도 않아요. 그 회개가 늘 형식적으로 끝난다면 그 사람은요, 처음부터 참된 믿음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불순종 때문에 구원을 잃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구원이 없었던 것이죠. 근데 자기만 착각한 거예요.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 나는 구원받았어. 그리고 아무런 하나님이 원하시를 하지 않아요. 불순종 때문에 구원을 잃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 사람 믿음이 없는 거죠. 불순종은 구원을 잃는 것이 아니라 상을 잃게 합니다. 우리가 불순종했다고 구원이 취소돼요? 하나님의 구원이 그 정도로 하찮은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상을 우리는 잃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 15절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여러분, 죄 짓는 것에 자유하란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죄를 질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은 우리의 불순종 때문에 취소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허물이 있고 그것을 돌이키려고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 애쓰지 않고 그냥 막 살아간다면 우리의 상급은 잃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이 죄 용서받고 구원 얻는 것 오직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믿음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은혜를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노력 안 돼요. 우리가 선하게 사는 것 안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만 가능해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중요한 건요, 내가 구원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가 아니라 이미 받은 구원을 감사함으로 받고 구원받은 이후에 선하게 사는 거예요. 왜 선하게 살아야 되느냐? 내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을 지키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구원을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그럼 왜 우리가 선하게 살아야 되느냐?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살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선하게 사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구원받은 이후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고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노력하며 살기를 바래요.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이 땅에서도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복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